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매달 발간하는 사보 제주의 꿈이 국제 비즈니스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 핵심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인 헬스케어타운의 성형을 테마로 한 의료타운이 조성됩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아이 낳기 좋은 세상 경진대회에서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의 주요 소식을 정리해 보도하는 제이디씨 포커스의 권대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추현주입니다.
제이디씨 사보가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비즈니스 분야의 오스카상을 수상했습니다.
변정일 제이디씨 이사장이 직접 터키로 날아가 수상의 영예를 누렸습니다.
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의 월간 사보 제주의 꿈이 국제 비즈니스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변정일 제이디씨 이사장은 터키 이스탄불에서 열린 국제 비즈니스 대상 시상식에 참석해 제이디씨 직원들을 대표해 시상대에 섰습니다. 미국, 터키, 영국 등 사십여 개 나라에서 출품한 천칠백여 개 작품이 경합을 벌인 이번 국제 비즈니스 대상에서 제주의 꿈은 베스트 카피라이팅 부문 대상인 스티비상과 사보 부문 본상을 함께 거머쥐었습니다. 변정일 제이디씨 이사장은 시상식에서 이번 수상을 계기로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국제자유도시 제주를 알리는 데 더욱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국제 비즈니스 대상은 전 세계의 기업과 단체가 한 해 동안 펼친 경영, 성장, 홍보 등의 사업 활동을 다섯 개 부문에 걸쳐 시상하는 비즈니스 분야의 유일한 국제대회로서 비즈니스 분야 오스카상으로 불립니다. 제주 헬스케어타운의 성형을 테마로 한 의료타운이 조성됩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는 중국 북경에서 북대청조그룹 홍콩 엔지니어스사와 헬스케어타운 내 성형타운 개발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는 변정일 제이디씨 이사장과 북대청조 쉬전동 회장, 엔지니스 홍성범 대표가 참석해 협약서에 서명했습니다. 협약서에는 헬스케어타운의 성형외과와 체험관, 주거단지를 개발하는 내용이 담겨졌습니다. 북대청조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설립된 북경대학 산하 하이테크 기업 그룹으로 모두 열 개의 기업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제일 회 아이 낳기 좋은 세상 운동 경진대회에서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보건복지부 아이 낳기 좋은 세상 운동본부가 기업 시민사회단체, 공공기관, 지자체를 대상으로 실시한 경진대회에서 제이디씨의 모성보호위원회가 우수 사례로 뽑혔습니다. 이 대회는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고 성공적인 사례 발굴을 통해 국민적 참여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올해 처음 치러졌습니다. 제이디씨 모성보호위원회는 이천육 년 구성된 이래 임신육아 아카데미, 임산부 도우미, 전용 휴게실 운영 등 모성보호와 출산 장려를 위한 지속적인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추진하는 서귀포시 예래휴양형 주거단지가 관광단지로 지정됐습니다. 예래단지는 외국인 투자촉진법상의 외국인 투자지역, 제주특별법에 따른 투자진흥지구 지정에 이어 이번에 관광진흥법상의 관광단지가 됨으로써 세계 법률에 의한 인센티브를 동시에 누리는 유일한 사례가 됐습니다. 관광단지로 지정된 면적은 서귀포시 상해동 칠십사만 사천 제곱미터에 이릅니다. 관광단지 지정으로 예래단지는 전기시설비와 각종 부담금 감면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받게 됩니다. 예래단지는 이천구 년 십일월 외국인 투자지역으로 한 달여 뒤에는 투자진흥지구로 지정돼 각종 조세 감면 혜택을 받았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조성하는 영어교육도시에 또 하나의 학교를 세우기 위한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이번에는 제주도 교육청이 추진하는 공립국제학교가 마침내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영국의 명문사학 엔에스에스 제주에 이어서 두 번째로 건립 공사를 시작한 것입니다. 착공식에는 우근민 제주지사, 양성원 교육감, 변정일 제이디씨 이사장, 국무총리실 제주도 지원위원회 관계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에 문을 여는 공립국제학교는 사백팔십오억 원을 들여서 기숙사, 수영장, 체육관, 공연장 등을 갖추게 됩니다. 매번 수준 높은 강사를 초빙해 글로벌 마인드를 고취하고 있는 제주시 지역 제이디씨 아카데미가 벌써 사 기를 맞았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국내외 저명 인사를 초청해 진행하는 제주시 지역 아카데미 제사 기 첫 강연자는 변정일 제이디씨 이사장입니다. 변 이사장은 이번 특별 강연에서 제주를 홍콩, 싱가포르를 능가하는 국제자유도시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 핵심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과 제주의 미래 비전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제사 기 글로벌 아카데미는 십이월까지 매주 금요일 오후 두 시 제주 상공회의소 국제회의장에서 마련됩니다.
네, 천고마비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는 계절입니다. 어느덧 가을이 무르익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도 하루하루 풍성해졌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제이디씨 포커스의 권대정이었습니다.
최현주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